귀한 아침 우리에게 선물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 오늘 우리 대표 기도해 주신 장로님, 또 반주해 주신 우리 반주자님 감사하고요. 오늘 루리 루미도 왔고 윤재 윤빈이 윤미, 윤재 윤빈이에요. 네, 아우, 우리 주일학 교회학교에서 큰 선물 좀 준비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의 동역자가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이 소중한 기도의 불씨가 되어서 가정을 깨우고 또 교회를 깨우고 이 민족을 살리는 하나님의 소중한 불꽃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느새 십이월이 되었습니다. 달력 마지막 한 장이 남아있는데요. 달력 마지막 한 장을 열어보면서 아마 여러분도 이런 마음이 들었을 거예요. 아우, 벌써 한 해가 다 지났네. 시간이 정말 어, 빨리 지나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오늘 특별히 베드로후서 삼 장의 말씀은 이렇게 화살처럼 빨리 지나가는 이 시간 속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 시간에 대한 또 건강한 우리의 신앙과 또 태도를 갖게 해주는 소중한 말씀입니다. 십이월 월삭을 맞이한 우리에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는 이 시간들, 또 지나왔던 시간들, 또 새롭게 마주하는 시간들을 어떤 마음으로 또 어떤 모습으로 맞이하기를 원하실까요? 말씀을 통해서 함께 그 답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지나가왔던 우리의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신 은혜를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지나왔던 시간 속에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 오늘 본문 팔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봉독해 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입니다. 같이 읽죠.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이 구절은 시편 구십 편 사 절 말씀을 재인용한 말씀입니다. 시편 말씀은 이런 말씀입니다. 주께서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 경점 같을 뿐이니이다. 그렇죠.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셔서 하나님의 시간 속은 시간은 영원한 시간밖에 없으십니다. 우리에게는 지난 시간들이 빠르다라고 느껴지고 고백하지만 그 하나님의 영원한 시간 속에서는 그 천년도 한 경점에 불과할 것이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이렇게 더디다고 생각되는 그 모든 시간들은 하나님께서 또 헤아려 주시는 순간이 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길게 느껴지는 시간이 하나님 앞에서는 하루 같을 수도 있고, 우리가 빨리 지나가는 시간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천년같이 생각될 수 있다는 것, 바로 하나님의 그 영원한 시간 속에 저와 여러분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올 한 해 아우 이렇게 참 빠르다 혹은 너무 길다 이렇게 삶의 무게를 느끼신 분들이 있겠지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의 시간 속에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특별히 베드로가 이 서신서를 기록할 수밖에 없었던 중요한 이유는 교회 안에 있었던 여러 논쟁들 때문이었어요. 그 중에 가장 큰 논쟁은 주님이 곧 오신다고 했는데 이 고난과 박해 속에 있는 성도들의 마음속에는 도대체 언제 오시는 거야? 오시려면 빨리 오셔야지. 우리 정말 힘든데. 그런 그들의 마음속엔 여러 갈등이 있었어요. 그래서 주님이 오시긴 뭐가 오셔? 오시지 않는 것 같아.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그 가운데서 베드로는 아니야, 우리가 이 고난 중에도 우리가 주님이 오심을 곧 임박했음을 기억하고 깨어 있어야 돼. 그런 마음으로 이 편지를 썼던 거예요. 근데 가만 생각해 보면 그 약속이 아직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 완성되지는 않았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도 그런 질문이 들 수 있어요. 도대체 주님은 언제 오시는 걸까? 내 때 오는 것일까? 아니면 먼 후대에 오는 것일까? 또 주님이 오시는 그 시간들이 너무나도 막연하게 느껴져서 오늘 살아가는 나의 일상의 삶과 주님이 오시는 시간의 시간들이 너무 괴리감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베드로는 말합니다. 이 모든 시간, 이 모든 영원하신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간에는 빨리 지나가는 것도 그리고 더디 지나가는 것도 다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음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천 년이 하루 같은 하나님의 시간 속에 살아가는 우리들이 잊지 말아야 될 것, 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 구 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더디 보여지고 응답되어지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는 답답한 마음을 갖고 있는 교우들에게 이렇게 베드로는 권면합니다. 주님의 때를 우리는 다 알 수 없지만, 주님이 왜 더디 오는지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중요한 거 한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주님이 아직 오지 않으신 것은 우리에게는 너무나 큰 은혜인 것은 분명하다는 거죠. 주님이 오시지 않은 것은 한 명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의 은혜의 결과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오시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잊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타이밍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저와 여러분이 처음 예수님을 믿었을 때 주님이 곧 임하셨다고, 재림하셨다고 여러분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가족들, 믿지 않는 가족들, 우리 믿지 않는 자녀들, 우리 이웃들이 구원받을 기회가 사라진 것 아닙니까? 베드로가 말합니다. 그 시간과 타이밍은 우리가 정할 수 있는 것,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 아직 오지 않으신 것, 주님이 아직 오지 않으신 것은 한 명이라도 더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기다림의 은혜의 시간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지나왔던 십일 개월의 시간들이 우리에게는 화살처럼 빨리 지나간 것 같지만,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지나간 우리의 십일 개월의 삶을 우리 마음대로 살도록 내버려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기다림의 시간이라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십일 개월 동안 우리를 참고 기다리셨다는 거예요. 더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의 가정이 변화될 수 있도록, 내 인생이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십일 개월 동안 참고 기다려 주셨다는 것이에요. 십이월에 새 달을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에 앞서서, 우리가 새 달을 맞이하기에 앞서서 지나왔던 시간들이 그냥 지나간 시간들이 아니라 내게 베풀어 주신 소중한 오래 참음의 기다림의 시간이었고 인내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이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먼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십일 개월 동안 우리가 잘한 순간도 있지만 사실은 하나님 앞에 부끄러웠던 순간들이 얼마나 많았어요. 넘어지기도 하고 낙심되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하고 하루에도 열두 번 우리의 감정과 마음이 얼마나 달라져요. 목회자로 살아가는 저도 여러분 앞에 서 있지만 정말 부끄러워요. 지난 십이 개월 동안 하나님 앞에 고개를 들을 수 없을 것 같은 저의 부끄러운 모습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들키지 않아서 그런 거지, 여러분이 다 몰라서 그러지 제 안에 부끄러운 모습이 얼마나 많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나를 그 자리에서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기다려주시고 성장할 수 있도록, 성숙할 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더 좋은 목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오래 참으시고 때로 채찍질도 해주시고 때로는 깨우쳐 주기도 하고 때로는 뉘우치기도 해주셔서 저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음을 믿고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 십일 개월의 삶은 우리의 힘으로 걸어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걸어왔고 하나님의 도움으로 걸어왔고 하나님의 오래 참음으로 걸어왔다는 것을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걸어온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 우리가 시간 속에서 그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간다는 것 우리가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지나왔던 시간들이 그 하나님의 오래 참으신 은혜를 기억해야 한다면 이제 앞으로의 우리의 십이월 한 달은 우리는 어떻게 보내야 할까요? 둘째로, 우리에게 허락하실 시간을 우리는 소망을 가지며 바라봐야 합니다. 오늘 본문 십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 십 절 시작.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자, 주의 날, 거기 한번 밑줄 쳐보세요. 주님이 정하신 날.
주님이 오래 참으심이 멈춰지는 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날, 주님의 오늘 내 삶 가운데 말씀하시고 새 일을 행하실 그날, 그날이 어떻게 온대요? 도둑같이 온다는 거예요. 예기치 않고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다 드러나는 그날이 곧 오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날이 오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을 맞이하기 위해 오기, 오고 있어요. 우리는 느껴지지 않지만, 우리는 보여지지 않지만 그날이 반드시 있고 그 주님의 그날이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그날이 곧 임박해 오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온다는 거죠. 도둑이 미리 알려주지 않는 것처럼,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 덮치는 것처럼 주님의 재림이 그렇게 찾아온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평안하다, 안전하다고 생각할 때 예레미야가 고백한 것처럼 저 어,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그 심판이 임박했지만 사람들은 모르고 깨우치지 못했을 때 그 하나님의 그 심판이 갑작스럽게 임박한 것처럼 하나님의 때는 언제 우리에게 찾아올지 몰라요. 그래서 십일 절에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십일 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이런 일들이 곧 임박했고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찾아온다면 우리는 이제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 것인가? 우리는 질문해야 한다는 거죠. 거기에 대한 대답은 명확합니다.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경건한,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십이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네, 소망 가운데 살아가라는 것이에요. 그날이 있음을 바라보고 그날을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그날이, 그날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바라봐야 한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날이 있기에 우리의 삶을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가꾸는 것이죠. 그날이 없다면 굳이 우리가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갖출 필요가 없겠죠. 그날이 없다면 이렇게 아침마다 깨어서 주님 앞에 기도하며 우리 삶을 돌아볼 필요가 없겠죠. 그날이 없다면 오늘 그냥 우리의 흘러가는 시간대로 살면 되겠죠. 그날이 없다면 우리도 뭔가 하나님 앞에 열정을 품을 이유가 없겠죠. 하지만 그날이 있기 때문에, 그날에 우리는 주님을 맞이할 것이기 때문에, 그날에 우리는 주님 앞에 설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날에 우리를 두 팔 벌려 안기실 주님 앞에 우리는 안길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날에 하나님께서 썩지 않을 그 열, 면류관을 우리에게 씌워줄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날에 우리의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릴 그날이 있다는 것을 우리 알기에 오늘도 겸손함과 진실함으로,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오늘 하루를 가꾸고자 하는 우리의 열망과 열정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그날이 있음을 기억하고 그날을 아름답게 준비하며 그날을 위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그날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 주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게 될까? 십삼 절은 우리에게 그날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십삼 절이요. 시작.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새 하늘과 새 땅. 아, 이 아름다운 말을 저 길 건너에 있는 그 이상한 사람들이 신천지라고 말을 해갖고 우리가 쓰질 못하는데, 새 하늘과 새 땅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있어요. 하늘이 새로워진다는 거죠. 땅이 새로워진다는 거예요. 그건 무슨 말일까요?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하늘과 이 땅은 사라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딛고 있는 이 삶은 사라진다는 거예요. 새로운 하늘, 새로운 땅으로 우리를 초청하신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딛고 있는 이 세상, 이 하늘, 이 땅이 사라지고 말게 될 것입니다. 아무리 아름다워 보이는 그 하늘도 사라질 것이고, 아무리 힘들다고 느껴지는 이 땅도 사라질 거예요. 아무리 오늘의 삶이 버겁고 지난 십일 개월의 삶이, 이 땅에서의 삶이 아무리 고단해도 여러분, 이 땅의 삶은 사라지게 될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해 주신 아름다운 삶, 아름다운 영원한 삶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므로 그날이 있기에 지난 십일 개월의 눈물을 머금고 십이월을 다시 소망으로 바라보는 것이죠. 우리의 고난스럽고 어렵고 힘들어도 주님께서 내 인생의 모든 짐을 다 내려놓게 하실 그 안식의 날이 곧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바라보는 것이죠. 그날이 있기에 오늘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때로 굶주려도, 때로는 사랑하는 가족들이 병상 가운데 있어도, 때로는 내 인생이 내 뜻대로 열리지 않은 것 같은 어려움 속에서도 나의, 나의 인생은 새 하늘과 새 땅을 살아가는 인생이지 이곳에서 영원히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므로, 그러므로 고난도 달게 여기고 고난도 주님 안에서 해석하고 어려움도 주님의 뜻 가운데서 풀어질 수 있도록 주님 앞에 맡겨드리며 이 눈물 자국의 시간들을 하루하루 감당하게 되는 것이죠. 영원한 시간이 있기에 잠깐 잠시의 시간들을 우리는 보내지 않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군복무할 수 있는 이유는 군복무의 시간이 편해서가 아니라 좋아져서가 아니라, 요즘 군대는 좋다고 하지만 아무리 좋아도 군대죠. 그 군 생활이 좋아도, 아무리 삶이 편안해도, 아무리 여유가 있어도 군 생활을 보낼 수 있는 것은 그 생활이 여유로워서가 아니라 저녁의 날이 확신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나는 하늘이 두 쪽이 나도 저녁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전혀 의심하지 않기 때문에 버티는 거 아닙니까? 이 땅의 삶이 때로는 고단하고 때로는 또 더 넓은 편안한 삶을 사는 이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은 잠깐이고 우리에겐 영원한 삶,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는 인생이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고 그날을 준비하며 바라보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십일 개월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지나왔던 시간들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고백되었다면, 이제 십이월을 첫 달을 시작하면서 하나님 새 달을 주님 앞에 맞이할 때 이 달도 이제 곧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그날이 더 가까움을 바라보며 소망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소망으로 걸어가겠습니다. 소망으로 감당하겠습니다 하고 주님 소망으로 바라볼 수 있는 이 한 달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사 절은 우리에게 그 소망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다음과 같은 기도 제목을 주십니다. 자, 십사 절 이 한 구절을 가지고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을 함께 붙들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십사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첫째 점도 없고 흠도 없이, 둘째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러므로 이제 결론을 지었어요. 그 하나님의 시간 속에 살아가고 있는 내가, 그 하나님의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그 한 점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내가 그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면, 그리고 새하늘과 새 땅을 주신 하나님을 소망으로 바라본다면 나는 오늘 이 한 달을 무엇으로 채울 것인가? 십사 절은 우리에게 중요한 기도 제목 두 가지를 주었어요. 첫 번째, 하나님, 이 십이월이 점과 흠을 정리하는 한 달이 되게 해주십시오. 숨겨두었던 나의 흠과 숨겨두었던 감추었던 나의 죄들을 하나님 덮어두고 감춰두는 것이 아니라 십이월 한 달 주님 안에서 깨끗하게 씻김받는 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나왔던 십일 개월의 상처를 안고 그 점과 흠으로 안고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치유와 회복과 하나님 다시금 소생할 수 있는 새 살을 돋는 하나님 그런 새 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점과 흠이 정리되게 하시고, 두 번째, 십이월의 한 달 동안 하나님의 샬롬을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조급하게 살았던 우리의 삶의 자리 속에 화평을 이루신 하나님, 하나님 이 한 달 나도 화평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샬롬의 증인이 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한 달 내게 주어진 이 짧은 한 달 동안 하나님의 샬롬을 맛보며 샬롬을 성취하며 샬롬을 꿈꾸며 샬롬을 서, 어, 외치며 살아가는 샬롬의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거죠. 주님은 샬롬의 주님이시니까, 평강의 주님이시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기도하는 여러분이 그 샬롬의 주인공이 돼서 가정의 평화의 횃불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얼굴에 밝은 미소를 보여주십시오. 십이월 한 달 동안 더 밝게 사십시오. 더 웃으십시오. 더 기뻐하십시오. 더 사랑하십시오. 더 손잡아 주십시오. 믿음은 그렇게 사는 겁니다. 믿음은 추상적이지 않습니다. 오늘 점과 흠이 많다면 더 우십시오. 더 회개하십시오. 더 뉘우치십시오. 주님 앞에 깨끗함을 간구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어그러지고 힘겨웠던 관계를 풀 수 있도록 여러분이 중재자가 되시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시고 평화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부부간의 평화를 이루고 자녀와 부모간의 평화를 이루고 형제간의 평화를 이루고 또 교우들 간의 평화를 이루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그런 아름다운 샬롬을 이룰 수 있는 복된 한 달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살아간다면 십이월 마지막 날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를 보낼 때 얼마나 기쁠까요? 얼마나 복될까요? 하나님, 십이월 한 달 동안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십이월 한 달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십이월 한 달이 지난 십일 개월과 비교할 수 없는 너무 멋진 시간들이었습니다. 지난 십일 개월 동안 때로 바쁘다고 분주하다고 정신없이 살았는데 십이월 한 달 동안 빛으로 오신 주님을 기다리며 대강하는 마음으로, 대림하는 마음으로 주님과 함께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육 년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송구영신 예배를 맞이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귀한 분들이십니다. 왜 귀하냐면 하나님께서 기도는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갖는 사람들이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죠? 아무리 고민이 많아도요, 그 고민이 기도 어구가 되는 것은 고민하는 거와 기도는 달라요. 그런데 기도는 우리 안에 탄식하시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우리가 구할 바, 알 바를 알지 못할 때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될지 깨우쳐 주시는 분이 성령님이라고 하셨거든요. 결국 기도는 누가 하냐면 성령님에 붙들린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주님께서 주장하길 원하셔서 이 새벽을 깨워주셨습니다.
십이월 한 달 이 귀한 말씀을 받게 하셨는데 이 귀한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소망으로 새하늘과 새 땅을 기다리며 준비하며 멋지게 기도로 승리할 수 있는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